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ational Instruments라고 하는 회사에서 LabVIEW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이외에 또 새로이 LabVIEW 엔엑스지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는 이제 LabVIEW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LabVIEW NXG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갈아타는 지금 과도기적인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기존의 이제 legacy 어떤 프로그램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LabVIEW라고 하는 기존 플랫폼도 계속 일 년마다 한 번씩 업그레이드 하고 있지만 그거와 병행해서 LabVIEW 엔엑스지라고 하는 새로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이천십칠 년 이제 오월부터 일 점 영 버전으로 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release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일 년마다 한 번씩, 아, 근데 이제 LabVIEW NXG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두 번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구 년도 버전으로는 LabVIEW NXG 사 점 영 버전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LabVIEW 엔엑스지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이제 모든 그 프로그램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제 넘어가실 텐데, 어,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LabVIEW 엔엑스지를 이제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 하물며 이제 한국 지사에 있는 National Instruments라고 하는 회사에서도 이 LabVIEW NXG 소프트웨어 그, 그 오프라인 강, 강의가 있는데도 어, 수강생이 없어서 폐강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음, 앞으로는 이제 LabVIEW 엔엑스지를 이제 반드시 이제 아셔야 될 때가 어, 어느 시점에는 이제 도래가 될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어, 이간, 이번 시간부터 해서 이제 앞으로 틈틈이 LabVIEW NXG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대해서 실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bVIEW 엔엑스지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LabVIEW의 차세대 버전의 소프트웨어 플랫폼 되겠고, 기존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기존의 LabVIEW 같은 경우는 이제 스칼라 방식이다 보니까 프로그램에서 이제 zoom in zoom out 기능 같은 게 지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 LabVIEW NXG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소프트웨어 운영이 벡터 방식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zoom in zoom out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LabVIEW 엔엑스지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아주 새로운 세계를 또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단일 툴을 통해 가지고 시스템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자동화를 수행을 하고 테스트 결과를 시각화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어, 기존의 LabVIEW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device driver라던가 아니면 LabVIEW add-on toolkit이라던가 뭐 third party에서 만든 add-on toolkit을 설치하고자 하면 별도로 뭐, 뭐 LabVIEW Tools Network나 아니면 뭐 브이아이 Package Manager 아니면 엔아이 홈페이지에서 각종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device driver에 대한 자, install 파일을 다운받아서 직접 설치를 하셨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LabVIEW NXG 같은 경우는 LabVIEW NXG 소프트웨어 플랫폼 자체에서 뭐 add-on toolkit이라든가 device driver라든가 그 다음에 자동화와 그 다음에 테스트 결과를 시각화하는 이 모든 솔루션을 이 하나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떤 기능이 어떤 단일화, 단일화되기 때문에 어 되게 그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어떤 정보를 어 얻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지고 되게 어 일원화되니까 되게 좋아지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수천 개의 계측기에 대한 자동 계측기 디-, 드라이버를 감지를 통해 가지고 측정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하고 계속 연계되는 건데요. 관련된 소프트웨어 플랫폼 자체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계측기의 device driver를 감지를 해서 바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엔아이 홈페이지나 기타 이제 웹 서핑을 통해 가지고 내가 필요로 하는 LabVIEW device driver를 찾아서 직접 설치를 하셨어야 되는데, LabVIEW NXG 같은 경우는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 자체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device driver를 직접 설치할 수 있는 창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내장된 drag and drop 설계 방식을 통해서 신속하게 시스템을 맞춤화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저도 이 기능은, 어, 써보지는 않았지만 뭐 시스템 디자이너라고 해가지고 실제 내가 운영하고자 하는 시스템을 drag and drop 방식으로 통해 가지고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뭐 블럭 다이어그램에 어떤 아이, 블럭, 그 블럭을 하나씩 불러와 가지고 내가 운영하고자 하는 시스템을 시각화하는 그런 어떤 작업을 통해서 시스템을 신속하게 맞춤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차후에 실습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섯 번째로는 웹브라우저 피씨, 그 다음 또 태블릿 또는 이제 휴대폰 등에서 이제 플러그인 또는 이제 installer가 없이도 배포할 수 있는 웹 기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할 수 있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실제 저도 실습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기존의 LabVIEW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떤 원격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제어하는 이런 소술, 솔루션들을 제공을 하고 있었지만, 아마도 LabVIEW 엔엑스지는 좀 더 파워풀하게 웹 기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칠 년 오월에 어, LabVIEW 이천십칠을 판매하면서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LabVIEW NXG 일 점 영을 무료로 패키지로 이제 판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 시스템 디자인, 디자인으로 하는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 내장된 drag and drop 설계 방식을 통한 신속한 시스템을 맞춤화하는 작업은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최근 버전은 시스템 디자이너를 통해서 이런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 LabVIEW NXG 대표 아이콘이 다음과 같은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어, LabVIEW 엔엑스지를 설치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쪽 모서리에 LabVIEW 엔엑스지라고 하는 자, 글자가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뭐 LabVIEW 엔엑스지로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살펴볼 텐데, 이거는 제가 엔아이 홈페이지에서 LabVIEW 엔엑스지를 소개하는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본 겁니다. 뭐, 어, 얼핏 보시면은 다 이미 알고 계신 내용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기존의 LabVIEW 소프트웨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거를 그대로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센서 또는 액추에이터를 사용한 물리적 시스템을 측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아이 디에이큐 하드웨어를 사용하여 신호를 시각화하고 분석할 수 있는 맞춤형 측정 솔루션을 구축하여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다. 뭐 기존의 LabVIEW 소프트웨어 플랫폼에서도 가능했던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생산 테스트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수의 계측기를 제어하는 유연한 테스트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할 수 있으며, 생산 테스트는 스루풋 및 운영비를 최적화하기 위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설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기존의 LabVIEW도 관련된 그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지만 좀 더 대규모의 어떤 테스트 시스템을 운영함에 있어 가지고 LabVIEW 엔엑스지에서 좀 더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지 않을까 예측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전기 시스템 디자인 검증. 뭐 전기 시스템이라고 뭐 말했지만 그러니까 LabVIEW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거죠. 그러니까 fast prototyping이죠. 그래서 NI 또는 타사 하드웨어를 사용하여 제품 검증 과정을 자동화하여 엄격한 출시 기간 및 성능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존의 LabVIEW 소프트웨어 플랫폼도 제공하는 내용들인데 LabVIEW 엔엑스지도 동일하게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대규모의 어떤 그 솔루션도 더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LabVIEW NXG 관련된 대표 add-on toolkit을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는 LabVIEW 에프피지에이 모듈이 있습니다. 자, LabVIEW 에프피지에이 모듈은 자, 호스트 피씨에서 에프피지에이 관련된 브이아이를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엔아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Reconfigurable 아이오, 이거를 이제 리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에프피지에이가 실장된 Reconfigurable 아이오 하드웨어에서 코드를 구현할 수 있는 자, 에프피지에이 모듈을 제공하고 있고, 앞에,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LabVIEW 엔엑스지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웹 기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좀 파워풀하게 제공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bVIEW NXG 웹 모듈이라고 하는 또 add-on toolkit이 있어서 drag and drop으로 이제 위젯, 또 통신 메커니즘 및 이제 안전한 호스팅을 통해 가지고 웹 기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손쉽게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Vision Development Development 모듈인데, 이건 뭐 기존의 LabVIEW에서도 제공하고 있는 자, 그 add-on toolkit이죠. 그래서 machine vision 어플리케이션 개발 및 배포를 위한 수백 종의 자, 라이브러리들, 함수들을 제공하고 있다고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LabVIEW 엔엑스지의 가격을 한번 볼 텐데요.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뭐 학생이라던가 그 다음에 어떤 교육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저가의 자, LabVIEW NXG Base Edition이라고 해서 관련된 거는 이제 일 년에 사십만 사천 원을 비용을 지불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서 데스크탑에서 이제 측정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데 적합하고 어, NI 하드웨어 및 타사 계측기용 device driver를 포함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본 연산 및 신호 processing도 포함되고 있는데, 자, 관련된 거에는 이제 그 어떤 실행 파, 그 실행 파일을 만들고 또 배포를 하기 위한 파일을 만드는 기능을 지원하지 않겠죠. 그리고 관련된 거는 뭐 학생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교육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Base Edition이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Full Edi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거는 사백삼십이만 원이 되겠고요. 뭐 inline 고급 수학 및 신호 처리에 적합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또 LabVIEW NXG Base Edition 기능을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의 LabVIEW 소프트웨어 플랫폼도 유사하죠. 그래서 기존의 LabVIEW도 base 자, 에디션 같은 경우에 대충 어, 삼백칠십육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배포를 하기 위한 그 기능을 추가하려고 하면은 가격이 거의 두 배가 돼서 칠백만 원 초반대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LabVIEW 엔엑스지도 마지막으로는 Professional Edition이라고 해서 칠백십구만 원인데 관련된 거는 LabVIEW 엔엑스지의 full 기능을 다 포함하면서 자, 소스 코드 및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데 적합한 솔루션까지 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엔엑스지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이후부터는 제가 좀 어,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LabVIEW 엔엑스지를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엔엑스지가 어떤 소프트웨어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